9월 27일 희한수산 김알바 급하게 짧게만 찍고 시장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물건 이것저것 매입 많이 했습니다. 붕장어하고 덕자, 이건 잡어, 광어들은 광어 들어있는 잡어, 꽃게 한 10짝 했고요. 병어 30미하고 삼치하고 민어하고 이것저것. 지금 조기를 산조를 샀는데 차가 작아서 다 못 싣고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마리갈치라고 나왔는데 씨알이 작습니다. 지금 사지 되는 것들, 이런 것들 4지에서 5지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이거 이만큼 했고, 여기 이제 한띠갈치들 밑에 갈치들 있고, 대하고 바라조기, 칠석조기 해서 이것저것 매입했습니다. 여기 자세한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밴드 통해서 가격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밴드에 희한수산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시면 판장 소식하고 이런 것들 있습니다. 오늘 31척, 안강만 31척 있네요. 유자망 없고, 민어배 한 척 있고, 지금 중간에서 이만큼 왔습니다. 지금 앞으로 한 2시간, 1시간 반에서 2시간이면 경매 끝날 것 같아요. 일단 매입한 것들은 먼저 가야 될 것 같고요. 오셔서 구경하시고 씨알 좋은 갈치도 오늘 많이 매입했습니다. 이런 것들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